Here, last week 해서, 그치? 어, 정리됐죠, 여기. 어, 근데 한 가지만 더 추가를 한다면 너희들 요거 하나만 더 어, 체크해보자. 이거는 뭘까? 이거 봐봐, 얘들아. It that 강조 구문하고요. 그 다음에 가주어 that 진주어하고 뭐 차이가 있냐? <laughs> 얘하고 얘 차이가 뭐 형태는 똑같은데 이거. 헐. 어떤 차이니? 졸지 말고. 태원아. 어떤 차이니? 응? It that 강조 구문하고 it that 가주어 진주어 구문하고 어떻게 차이가요? 말로 표현 못하면 다 어, 살아있는 지식이 아니에요. 어? 내가 표현할 줄 알아야 돼요. 표현 영어라고 했잖아. 아, 알아요. 뭔데? 아, 알진 않은데. <laughs> 그런 애들 많이 봤어. 그런 애들. 지금 당장이야 뭐 아, 내가 아는 것 같은 느낌, 이 느낌 가지고 어, 좋지. 그게 이제 어, 역, 엮인다라고 그러죠. 어설프게 알면 무조건 엮여요. 이거는 뭐라고요? It, 비동사, that 소거가 가능하다. 이렇게 써볼게요. 얘는 뭐를 지울 수 있니? 가주어 it만 소거해. 이렇게 돼야지. 알겠니? 다른 거야. 아까 했잖아. 이건 이미, 이미 했잖아. 얘들아 봐봐. It와 비동사와 that 소거했는데도 완전한 문장이 나왔지? 완전한 문장, 문장 성립한다 그랬지? 야, 이거 세 개를 다 지웠는데도 성립한단 말이야. 성립한다는 얘기는 완전한 문장이 나온 거야. 완전한 문장이. 요게 가능한데, 얘들아, 이건 아니란 얘기야, 이거는. 어? 생략해도, 이거 생략하면 틀린다는 얘기예요. 음, 뭔 말인지 알겠어요? 어? 자, it is impossible. 어, he come back. He comes back. 어, come back, come이에요. 자, 이렇게 나왔을 때, 얘들아, 봐봐. 만약에 이게 강조문이라고 한다면 it와 비동사와 that 지워도 문장 성립해야 되는데 주어, 일형식 동사, 부사, 부사. impossible 어디 들어갈 거야? 형용사, or. 안 되지? 안 돼. 지면 안 된다는 거 알지?
지가 아니야. 그럼 결국 뭐만? 얘만 없어지. 왜 얘만 없어지는 거야? 원래 요게 뭐였던 거야? 주어였던 거야. 진주어야. 가주어야. 그러니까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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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that절은요 요 자리에 있었던 거야. 요 자리에 있었던 건데 자, 뒤로 뺀 겁니다. 불편하니까. 그죠? 너무 균형이 안 맞죠? 그죠? 가분수잖아요, 지금. 주어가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몸통하고 다리는 짧고 이건 아니잖아. 뒤로 뺀 거야. 그래서 자, 원래 that절 that comes back home 요게 주어로 나왔던 거고 is impossible 불가능해요. 이렇게 나왔던 문장인데 뒤로 빼고 가주어 써준 거니까 원래 없었던 건 요거. 그지? it 하나만 지울 수 있다. 그랬죠? 요거만 소거 가능. it that 강조문에선 it와 be동사 that 다 소거 가능. 알겠어? 아는 거야?